베들레헴 달려가 나신 아기 예수께 울어 경배합시다. 탄생하신 아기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부유하에 누이신 어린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 저희들을 주님의 손으로 인도하시고 주의 말씀을 받고 함께 묵상하며 주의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깊은 성탄을 앞두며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어둠과 죄악과 심판만 있는 이 세상에 우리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선물로 보내주시고 그분을 믿어 우리가 다 함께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에 참여하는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시고 사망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의 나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깊은 성탄에 이 복음의 소식을 온 우리에 증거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특별히 우리 성도들 하나님 앞에 더욱 굳건하게 믿음으로 세움을 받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환난 중에는 성도들, 또 어려움 중에 있는 가정들, 특별히 건강으로 인해서 환난당하는 가정들 하나님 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그 능력의 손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주님께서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것처럼 우리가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환한 빛을 밝히는 복음의 전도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듣습니다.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38장 38장 1절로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5규빗이요 너비도 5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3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삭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그릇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남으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100규빗이라.
그 기둥이 20이요 그 받침이 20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100규빗이라. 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이 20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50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50규빗이라.
문 이쪽의 포장이 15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이 뜰문 이쪽 저쪽의 포장이 15규빗씩이요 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기름대는 은이요 기둥머리 싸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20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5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놋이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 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더라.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29달란트와 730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와 1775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베가 곧 반 세겔씩이라.
은 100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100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100달란트요.
1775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70달란트와 2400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문 기둥 받침과 놋제단과 놋그릇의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아멘. 네, 말씀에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통해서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식양대로 설계대로 성막의 모든 기구들을 일일이 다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인데, 이제 번제단을 만들고 물두멍이라는 걸 또 만듭니다. 물두멍은 이 손과 발을 이 제사장들이 제단에 올라가기 전에 씻는 그런 곳인데, 바닥이 이렇게 거울로 돼서 잘 이렇게 보이게 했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성막 울타리를 전부 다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 포장이 50규빗으로 돼 있고, 또 기둥이 10개고 받침이 10개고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만들었다. 성막이 이제 울타리가 있다고 하는 것은 이제 출입과 또 거기에 들어가는 사람을 제한하고 공간을 별도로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바깥에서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막혀져 있기 때문에 안에 들어온 사람이 성소와 지성소와 성전 뜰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제사를 드리는 장소는 거룩하게 바깥과 안이 이렇게 구분되도록 이렇게 만들었는데, 여기 보면 성막 재료의 여러 물자들의 목록들을 계속 기록하고 있는데, 금도 굉장히 많고 은도 많고 또 거기에 여러 가지 좋은 물건들로 만들어서 아름다운 성막을 만들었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전은 솔로몬이 지은 것으로 우리가 역대기에 보면 잘 나와 있는데, 그 성전을 지었던 솔로몬 때는 나라의 그 재력이라는 게 엄청났던 시절입니다. 다윗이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들을 다 정복해서 강성한 나라를 만들었고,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지어 바치겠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는 받으시고 다윗이 짓는 것은 허락지 아니하시고 그 아들인 솔로몬이 짓도록 이렇게 허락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이제 성전을 지을 때는 엄청난 금이 동원이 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웅장한 건물을 만들었고, 또 성전뿐만 아니라 솔로몬 시대에 많은 건축물이 세워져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의 역사 중에서도 가장 화려했던 시대를 꼽는다 그러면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고, 그때 이스라엘의 모든 건축물이 다 완성이 끝납니다. 그때 지은 걸로 이스라엘이 멸망당할 때까지 다 쓴 거예요. 심지어는 그때 가장 강성했고 그 후부터는 점점 점점 이렇게 나라가 기울어져서 나중에 성전은 거의 이렇게 방치되다시피 하고 다른 건물들도 제대로 수리도 잘하지 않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보면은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세대가 별도로 있습니다. 그 세대가 하는 사명이 있는데 다윗의 시대에는 영토 확장이었다면 솔로몬의 시대는 건축의 시대고, 또 사울 왕의 시대는 나라를 외적으로부터 보호하는, 그전에는 항상 사사기 시대에 적들이 쳐들어오면 막을 수 있는 군대도 제대로 조직되어 있지 않고 그런 시대고, 모세 시대는 출애굽 광야 훈련 시대라면 여호수아 시대는 가나안에 있는 6나라를 내쫓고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는 그런 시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군사적으로 가장 강력한 시대를 보면은 여호수아 시대와 다윗의 시대라고 볼 수 있고, 나머지 시대는 좀 굉장히 약해져 있어요. 사사기 시대에도 보면은 12지파들이 한꺼번에 모여서 무슨 전쟁을 치르는 법이 없고 부족 연합체로 느슨하게 이렇게 구성되어 있었는데, 그 시기에는 이 가나안에 있었던 여러 나라들, 특별히 가나안 바깥에 있었던 강한 나라들도 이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주 침범해서 왕을 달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나라가 위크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나라의 힘이라는 것은 100년 이상 가지 않는다. 벌써 30년만 지나도 나라의 힘이 움직이고 벌써 100년 정도 지나면은 굉장히 안팎으로 상황이 많이 바뀐다, 이런 것을 볼 수가 있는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출애굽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소를 정해줍니다. 근데 이 성소가, 거룩한 장소가 성막으로 거룩한 텐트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그 텐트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 그 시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다 유목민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에 맞는 모양으로 예배를 받으시고 헌신을 받으세요. 광야에서 천막을 치고 사는 유목민의 시대 사람들에게 성전이라는 빌딩을 지으라 그러면 굉장히 의미가 없을 거예요. 지어놓고 옮겨 다녀야 되는데 그럼 그 건물을 누가 보호를 하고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방식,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방식으로 하나님이 허락을 해주십니다. 이동하기 좋은 시절에 이동해야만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대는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실 때에 이동하는 예배당을 이용해서 예배를 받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의 나라를 세우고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에 이제 영토를 차지하고 영토 안에서 나라를 세워나갈 때는 하나님이 고정식으로 성전이라는 빌딩을 이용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보면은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의 관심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고 그들의 삶의 가장 편안한 방법으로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탄절이 왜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우리가 감사하는 절기가 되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에게 찾아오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원하는 방식으로 따라가도록 억지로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와 만나기를 원하시고 대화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사랑을 받으시기를 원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편한 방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분이 인간의 삶을 아시고 인간의 삶을 경험하시면서 인간의 대화로 우리에게 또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누구나 성경을 열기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생생하게 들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방법으로 역사하셨다는 것은 우리의 인간을 지으시고 온 우주를 지으신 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높으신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에 아기 예수로 태어나셔서 말구에 누이시기까지 인간의 가장 낮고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을 끌어안으시고 사랑하셨던 이 하나님의 사랑이 이 성탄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낮은 자까지도 사랑하시는데 높은 자들은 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이 다 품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는 누구나 다 사랑받을 수 있고 또 용서받을 수 있고 또 축복받을 수 있다고 하는 이 성탄의 기쁜 메시지가 모든 사람들에게 증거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항상 우리와 동행하시기를 원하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이 새벽에 주의 전에 인도하시고 주의 말씀을 받아 하나님 앞에 나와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크리스마스를 앞두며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온 인류의 마음속에 우리의 참 생명의 구주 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음을 고백하며 또 그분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하며 날마다 성령의 은혜 가운데 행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백신이 이제 속히 모든 나라에 잘 전파가 되어져서 모든 이들이 건강을 회복하고 또 안전을 회복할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또 변이 바이러스로 인하여 또 많은 나라들이 봉쇄와 어려움을 겪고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그것도 능히 이길 수 있는 좋은 약을 주시옵시고 또 모든 이들이 왕래하고 또 예배에 나와 또 교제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 모든 모든 인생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또 손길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가정가정 다 지켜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앞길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또 주님의 일을 위해서 수고하는 종들에게 갑절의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피곤치 아니하도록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기도하오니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